찾았다.
들어가야 돼.
사람 오지게 많네. 와, 한 1시간 반 정도 기다려서 들어왔는데 선택해가지고 음식 시키시면 됩니다. 어두컴컴한 분위기. 이게 농어 마늘향 추가한 거고 이렇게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. 한번 먹어보세요. 밥이랑 해서 드시면 돼요. 밥 안 주나? 이유미하? 이유미하.
미? 쌀미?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최고 맛있다. 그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본다.
망고 샤베트랑 요거 농어랑 요거 밥이랑 해가지고 몇 위안이지?
이거 174.
174위안. 가성비 킹.
가성비 짱이다.
여기 음식점 10점 만점에 몇 점?
12점.